서울시의 여성우선 주차장은 지난 이천구 년 오세훈 전 서울시장이 추진한 여성이 행복한 도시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도입됐습니다. 서울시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에 따르면 주차 대수 규모가 서른 대 이상인 주차구역은 전체 주차 대수의 십 퍼센트 이상을 여성이 우선 사용하게 하는 여성 우선 주차장으로 만들어야 하는데요. 서울시가 여성 우선 주차장을 설립하게 된 배경을 보면 첫째, 여성이 남성보다 주차가 서툴다는 점, 둘째, 주차장 내 범죄 노출 확률이 높다는 점, 셋째, 임산부나 유아 등 동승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 다음은 여성 전용 흡연실입니다. 여자들이 태우는 담배는 향기가 나는 걸까요? 다음은 여성 전용 주유소입니다. 여성들이 좋아하는 분홍색을 사용해 밝은 분위기를 연출했다는 서울 방배동에 위치한 이 주유소는 방문 시 차량 정비와 타이어 공기압 체크, 워셔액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여성 전용의 끝판왕, 여성 전용 엔진오일까지 등장했습니다. 세계 최초 여성 전용 엔진오일, 자동차에 관한 지식이 부족한 여성 운전자들이 자신있게 교환할 수 있는 오일이라고 광고하는 이 제품은 마치 당장 섬유유연제로 사용해야만 할 것 같은데요. 자매품으로는 여성 전용 워셔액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성 전용 버스 좌석, 여성 전용 도서관, 여성 전용 택시, 여성 전용 임대주택, 여성 전용 택배 보관함, 여성 전용 계단, 여성 전용 지하철칸, 여성 전용 대출. 수많은 여성 전용 땡땡들, 남녀를 공정하게 대우하는 것이 평등한 사회 아닐까요?